노아의 썰매
아, 썰매.
썰맨, 예, 썰맨.
시간입니다.
네.
예.
이번 주 사연은요, 좀 난해합니다.
네. 어,
예.
이게 좀 한국말이 서투신 것 같아요. 근데 아무튼
아, 그렇군요.
이거 한국 분이 아니신가 보네요.
네, 제가 한번 아무튼 이 사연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
네네. <clears throat> 저는 혁명 21당의 당원입니다.
음.
대한민국에 와서 삶의 새 시작을 시작해서 성공한 사람이 되고 싶었습니다. 그런데 탈북민의 한 사람으로서 중국에서 10년을 살았습니다.
음.
중국에서 살다 보니 같이 살던 한족이 한국에 오겠다고 하길래 데려왔는데 소통이 잘 안되고 자기만의 고집으로만 살려고 하니 심리적 고통을 안고 삽니다.
음.
그러다 보니 병원이 없으면 못살것 같고 약이 없으면 정신적으로 살지 못할 것 같습니다. 그런데다 온몸이 머리부터 발끝까지 안 아픈 곳이 없고 매일 밖에 나가 걷는 것 외에는 다른 방법이 없습니다. 밖에 나가 조금이나마 걸어야 스트레스가 풀릴 것 같아서 그렇습니다. 그런데 걷기만 했다고 치료가 다 되는 것 같지는 않네요. 집에 들어오면 제일 보기 싫은 사람이 눈앞에 있으니 어찌하면 내 병 스트레스가 다 풀릴 수 있을까요? 그래서 대표님께서 답을 주시면 좋겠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이렇게 사연을
예.
네.
보내주셨네요.
참.
아, 근데 이거
네.
음.
어제도 듣고 제가 두 번째 들었는데도
아, 네.
네네.
네.
솔직히 정리를 한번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네네. 그러니까 그럼 서마린이 한번 정리해 주시겠어요?
아,
네.
네.
저는 이게 일단 성별이 명확하지가 않은 게 좀 문제인데,
어, 그러니까는
네.
볼 때는 이게 같은 동성일 수도 있어요.
네.
왜냐하면 남자, 여자 이게 그 성별이 안 나눠지잖아요.
어머나.
줄거리를 한번 이렇게 쭉 한번 정리를 사연의
동성이라.
그러니까 같은 뭐 중국에서 만났다는데 한 명은 한족이고,
내용을. 네.
네.
뭐 이분은 뭐 조선족, 아, 탈북민이죠.
탈북민, 탈북민.
탈북민이죠.
네.
그러니까 뭐 부부 사이일 수도 있고, 그죠?
네.
부부 같으신
법적인 부부. 근데 부부라는 말 없지 않습니까?
한 집에 사신다고.
근데 한 집에 산다는 게 이제 부부인지 아닌지도 알 수, 그럴 수도 있고.
어. 사실혼일 수도 있지 않습니까? 네.
근데 일반적으로 아니면 이분이
아니, 네.
음.
여자일 수도 있고, 아니, 같이 온
네.
네.
한족이 중국인이 남자일 수도 있고.
네, 네. 그러니까 성별은 중요하지 않고, 어,
아니, 점점 산으로 가는 거 아닙니까?
아니, 그게 아니라 거기에 따라서 우리가 좀 이게 뭐 여러 가지 달라질 수
어,
그게 제일 중요하죠,
있는데,
<laughs> 네.
근데. 이게 부부냐, 아니면 진짜 말 그대로
어.
예.
근데 부부 아닐까?
같은.
아니, 근데 이게 진짜 닥터 황, 그 대표님 닥터 황의 고충을 알겠는 게 이게 고민 상담을 하려면은 좀 익명인 건 좋은데, 그러니까 이게 자기의 사연을 구체적으로 적어주셔야지.
어. 같이 사는데. 어, 어.
그렇죠. 이제 어느 정도 구체성이 있어야 된다.
예, 이게 너무, 예, 조금
어,
예, 그런,
추상적으로
그러면 우리가
<clears throat>
하시니까, 예.
좀 성별이 뭐 어느 쪽이 여자 남자인지는 명확하지 않지만 일단 사연 보내신 분을 여자로 놓고 한번 그럼 얘기를 해보면 어떨까요?
예, 그 정도, 뭐 근데 이제 앵자님이 그 더 잘 아실 것 같긴 한데,
네. 네네.
한번 읽어보시죠.
만약에 그런 거 있잖아요.
네.
<laughs> 아니, 이게, 예.
그 정도로 눈에 거슬리고, 사실 뭐 정신병 상담을 받아야 될 정도다 싶으면은, 이거 어떻게 보면 그 정리를 해야죠.
네. 어, 어, 어.
예.
정리를 하는 게 그 정리를 못하는 게 어떻게 보면 오래 살아왔던 어떤 인간적인 정 때문에 못 하시는 그런 게 있는데 사실 우리가 보면은
근데 정리를 못 하실 이유가 있을 수도 있잖아요. 음, 음, 음.
예.
여러 가지 사유가 있지 않겠습니까? 일단은 뭐 말도 안 통하고 보면
네네.
예.
코드도 안 맞고 하는데 그 정신병을 갈 정도라면은 이게 단계가 더 가면 미칠 수가 있잖아.
예. 그렇죠.
아,
그러면 또 강력 사건으로 될 수 있어요.
예.
음.
여기서 강력 사건으로 나갈 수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네, 그렇군요.
우리 흔히 뭐 뉴스에 놀라오는 그런 강력 사건이 생길 수가 있거든.
어,
아, 근데 지금 댓글을 보니까
그래서
예.
네.
이 이야기를 제대로 이해하신 분들이 많이 없으신 것 같아요. 다른 얘기를 다 하고 계시네요.
<laughs>
우리 푸디님은 남자 같으신데 그랬는데, 그러니까는 이게
<laughs>
예.
남자 여자를 떠나서 일단은 상대방이 고집이 너무 세고 또 이게 꼴 보기 싫고 들어오면 막 보기 싫다는 거 아니에요.
예. 예. 예.
일단은 자기 고집이 너무 세고 그 고충을 알아요.
예. 예.
집에 같은 가족인데 고집이 너무 세고 내가 말을 해도 통하지 않고 얼마나 답답하겠어요.
예.
네.
그래서 지금 이분이 우울증 약도 드시면서 이제 그거를 이제 스트레스를 해소하려고 걷기를 하신다는데, 저는 일단은 비비드 슬로우의 강희찬
예. 예.
아이고.
감독의 노래를 들으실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아, 아,
일단은 음악을 들으시고, 그러니까 강희찬 감독의 노래 들으셔도 되고, 뭐 뽕짝을 들으시든 트로트를 들으시던지 좋아하는 음악을 듣거나 좋아하는 드라마를 보시면서 이렇게 스트레스를 날리셔야 돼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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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아,
그래서 남편이나 그 상대방만 바라보지 말아라. 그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예,
헤어질 때 헤어지더라도 같이 살고 있는 동안이라면, 예?
예, 네.
그죠? 언젠가 뭐 이러다 뭐 끝까지 뭐 함께 100년 해로하십시오. 이 말은 제가 못 드리겠고, 그때까지라도, 예, 좀 드라마를 보시든 뭐 노래를 들으시든 해서 상대방만 너무 바라보면 그 몰입이 되면요, 더 괴로워져요.
그러니까, 그쵸, 맞습니다. 예,
네.
예.
그래서, 네.
분이신 같은데,
어.
예.
사람마다 여러 성향이 있지 않습니까? 스타일 있고.
네.
예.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는 만약에 딱 봐가지고, 아이고, 이 코드가 나하고 안 맞다.
음. 음.
그러면 이제 관계를 길게 이어나가지가 않고.
아, 근데 10년을 사셨잖아요.
아이고,
그렇죠. 근데
10년 알고 지내셨잖아요.
예. 예. 예.
예를 들어서 아니다 싶으면 1, 2년 내로 정리를 해야 되는 그런 성격이 아니신 분들이.
아니, 근데 이분은 사신 시간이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렇죠. 그렇지.
중국에서 10년을 살았다고.
그렇죠. 10년이니까 10년 동안 그 어떻게 보면은 그동안 많은 스트레스를 받아온 거죠.
어. 네네.
하지만 어떤 정 때문에 자기가 뭐 뿌리치는 스타일.
네.
어떻게 보면은 쉽게 쉽게 결정을, 그 과감한 결정을 못 내리시는 스타일이지 않습니까? 이런 분들이.
근데 서말은 이걸 아셔야 돼요.
예, 예,
부부가 좋은 정으로만 사는 게 아니고 미운 정도 있어요.
예,
미운 정으로 못 헤어질 수도 있거든요.
예.
그러니까 이제 글라라님도 그 정도로 믿고 병들 정도는 같이 못 살 수 없을 듯 하네요. 뭐 이렇게 하셨는데, 근데 저희 부모님 봐도, 저희 부모님이 봐도 저는 당장 헤어져도 몇 번 헤어져야 될 분들이거든요.
예, 그렇죠. 그 정도로, 그렇죠.
근데 정말 이게 미운 정이라는 게 엄청 강해요.
네.
정이라는 게 좋은 고운 정만 있는 게 아니고 부부간에는 미운 정도 있기 때문에 이분들이 서로 이렇게 꼴 보기 싫고 못해도 헤어질 수 없는 또 그런 게 있을 수 있어요.
네. 아, 그렇죠. 근데, 그렇죠. 근데 그 단계를 또 넘어갈 수 있잖아요.
네. 네.
잘못하면. 그러게 되면 이제 요즘, 그치, 흔히 볼 수 있는 저기, 요즘, 와이프가 얼마나 열받았으면, 어제 뉴스 보니까 빗자루로 그냥 때리가 죽이는데, 네, 그런 정도로, 그러니까 그 사연을 보니 엄청나게 이게 분노가, 장시가, 한 번도 자기한테 와이프한테 또 돈을 용돈을 준 적도 없고 집안일은 다 시키고 그러니까 얼마나 또 한이 맺혀서 그렇게 했습니까?
그러니까 이제 가정폭력을 너무 이제, 음, 네. <laughs> 아이고. 음, 어, 그러니까.
이분도 뭐 제가 뭐 정확히는 모르지만 그게 곪아 터질 대로 터지는 케이스라면 아, 이제는 좀 그 과감한 결단을 한번 내리시는 것도 좋지 않겠는가?
그러니까 이제 김보성님도 음식 싫은 거 버리면 되는데 보통 일 아니네요 해주셨고, 이제 우리 미셸아님 사람 싫은 걸 어떻게 참아요 이렇게 해주셨는데, 예, 그러니까는 참, 뭐 정 못 사시면, 못 참으시면 헤어질 수밖에 없어도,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좀 그래도 그게 사는 동안에는 그래도 그게 뭐 당장 헤어질 수 없다면은 일단은 우울증 그 약을 드신다니까 약을 좀 잘 드시면서 약을 먹으면 좀 마음이 편안해지면 좀 꼴 보기 싫은 강도가 조금 낮아질 수는 있거든요.
예, 예, 예. 아, 그렇죠. 예, 그렇죠.
그게 이제 약을 안 먹었을 때는 이렇게 막 100으로 높고, 아, 정말 싫어!
그렇죠.
막 이러다가도 약을 먹고 내가 조금 심신이 안정이 되면 50으로 싫어질 수도 있고 좀 이렇게 낮아질 수는 있어요, 강도가. 그래서 약을 좀 잘 드시기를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고, 그다음에 너무 상대방만 너무 이렇게 집중하지 말고 나만의 어떤 그 힐링 방법, 그 비비드 슬로우를 추천해드립니다.
예,
네. <laughs> 네, 아이고, 네, 비비드 슬로우를 추천해드립니다.
예. 우리 미쉐라님이 좋은 점이 한 개라도 있으면 못 헤어지지 않을까요?
네.
뭐 이런 것도 있고.
그러니까, 그럼, 아니, 그러니까요. 약간은 10개가 다 좋은 것만 찾지 말고 그중에 한두 개라도 좋은 점이 있으면 사는 거예요. 그렇더라고요, 부부가.
아니 근데 이게 도저히 뭐 그런 걸로 뭐 약물로 해결이 안 되는 정도가 있거든요.
다 좋기를 바랄 수는 없어요. 음,
맞죠.
그러면 제 같으면 뭐 이 배경 그 지금 그게 부족해서 그런데 헤어지는 게 맞는 것 같고, 근데 그 못 헤어지는 이유가 말 그대로 아까 좀 전에 말씀하신 것처럼 뭐 미운정이고 뭐 이런 것 때문에 못 헤어지는 거면 예, 과감하게
아, 네. 아,
그렇죠.
헤어지시는 게 맞는 것 같고,
예,
어, 그거는.
근데 이분이 만약에 그 상대방이 뭐 장애인이다, 뭐 내지는 뭐 어떤 병이 있다, 그런 것 때문에 지금 못 헤어지시는 거라면 예, 그거는 예, 좀 뭐 방법을 예.
어, 어, 음, 돌봐야 되니까.
예.
지금 서훈진 지부장님께서 헤어지는 거 쉬운 일 아니다 이렇게 말씀해
예.
그렇죠.
주셨고요.
바로 이 막,
맞아요. 쉬운 것도 아니야. 이것도 이혼이 쉬운 게 아니야. 진짜 이게 살아본 사람만 알 수 있는 게 말씀하실 수 있는 거예요, 진짜.
거의 뭐, 겁니다.
예.
조선시대로 치면 열려, 그거 아닙니까? 열려.
아, 열려 이런 게 아니, 네,
열려다, 열려.
근데 이분이 이게 보통 분이 아닌 게 탈북을 했다는 것 자체가 이게 보통 사람이 아니에요.
열려라기보다, 네. 아, 네. 음. 그죠.
이게 보통 심지로 할 수 있는 게 아닌데,
맞아요, 맞아요.
예,
그러니까 결단을 내리셔야 될 것 같아요. 이게 자기가 어떤 한 사람의 아내, 뭐 한 사람의 남편 이런 역할로서가 아니라 이 한 사람의 이 세상에 태어난 사람으로서 내 인생이 행복한가 아니면 이대로 만족하는가를
네. 어, 어,
예,
어.
진지하게
아,
아, 예.
고민해서 좀 결단을 내리셔야 될 것 같아요.
아니, 우리 재숙님께서 좋은 말씀 해주셨는데 나에게는 부족함이 없는가도 생각해봐야 된다. 그러니까 사연 보내신 분도 혹시 내 잘못하고 있는 건 없는지 부족한 점 없는지 생각해보셨으면 좋겠고,
그렇죠. 맞습니다. 그렇죠. 예. 그렇죠. 이제 알고 봤더니 나중에 조사했더니 문제가 이 사람한테, 사연 쓴 사람한테 있는 거야.
네. 그럴 수도 있어요.
<laughs> 그럴 수도 있고.
아니, 보내신 분한테 죄송해요. 그럴 수도 있고요.
그러니까 이게 남의 눈치만 보다가 인생 다 보내고 나중에 후회하지 말고 결단을 내리세요.
예. 그렇죠.
저는 사실 헤어질 이유는 저는 크게 두 가지거든요.
예,
도박하고 외도. 저는 그거 아니면
아, 그래도.
예.
그냥 고집 세고 꼴 보기 싫은 거, 그거 갱년기 오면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남편 막 옆에 와서 색색거리는 숨소리도 듣기 싫고, 막 밥 먹을 때 쩝쩝거리는 소리도 듣기 싫고, 갱년기 오면 우울증이 있으니까 그게 싫대요.
예, 예, 예.
근데 그런 거는 그냥 내가 약 먹고 조금 이렇게 다스리면서 참을 수 있는데 도박하고 외도만 아니라면 헤어질 일이 뭐가 있겠습니까?
예. 아, 그렇군요. 그럼 뭐 각자 오늘 인사하고 이제 오늘 마치도록 해야죠, 7회.
네.
네,
예, 아직까지 날씨가 좀 많이 들쑥날쑥한 날씨인데,
네,
맞습니다.
예, 건강 조심하시고, 예,
네.
네,
다음 주 우리 8회 인사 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네. 8회에서 뵙겠습니다, 여러분.
네.
예.
오늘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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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 주에 또 만나요.
또 만나요.
Sipping your coffee, you're staring so blankly at the walls. Do you recall talking for hours on end? Look at me dearly again and again. That's not how you look at your friends, I know. But your heart to read, open up to me. I'm discovering you're just as lost as me. Walking on eggshells.